네이버 클라우드 서버 들어오셔서 새로 하나 서버 파세요, 여러분. 자, 파서 어, 똑같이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. 오십 뭐 OS 하고 OS CentOS 칠 점 팔 육십사 비트 하시고 어, HDD, 그러니까 하드디스크로 하시고 어, 서버 한 개, 그리고 어, 예, 뭐 나머지는 됐고 다음 하신 다음에 인증키는 기존에 만들었던 뭐 인증키 하시던 아니면 새로 발급 받으시던 예, 팸키 그거 말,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만드시고 네트워크 에이씨, 에이씨지는 그냥 그거예요. 방화벽 같은 거나 접근 포트 열어주는 건데 기존에 설정했던 거 있으면 그걸로 하시고 없으면 뭐 새로 만드셔서 예, 뭐 팔공팔일, 삼삼공육, 이이 뭐 이런 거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예, 이렇게 최종 확인하고 서버 생성하시면 네, 생성이 될 거예요. 네, 그래서 생성하고 공인 IP 이제 생성되면 이제 여기 그 아니 어디였어? 서버 생성되면 여기 서버 관리 변경에 공인 IP 뭐 이렇게 발급받기 뭐 이런 거 있을 거예요. 공인 IP 등록 이거 눌러서 공인 아이피도 새로 하나 받으세요. 네, 요 배포용으로. 네. 만약에 본인이 어, 기존에 배포하다가 좀 실패했다 그러면 그냥 그거 쓰셔도 상관없어요. 네, 지금은 이제 이미 배포하신 분들이 새로 배포하려고 하는 거니까 네, 기존에 있으면 그냥 그거 쓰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.